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6일 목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첫 기적 이야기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기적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놀라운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의 일들이 일어나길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2장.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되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의 첫 기적 이야기인데요. 혼인잔치는 천국을 의미하고 이 포도주는 기쁨과 풍요를 상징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기쁨으로 충만한 천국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영락교회가 기쁨으로 충만한 천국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 천국의 기쁨이 지속되는 기쁨이고 천국 되길 소망하자는 것입니다. 많은 문제가 무엇입니까? 많은 가정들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그 기쁨이, 천국의 기쁨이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예. 결혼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신혼을 보냅니다. 그때 행복하지 않은 부부가 누가 있겠습니까?
다 행복으로 출발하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부임한 지 벌써 이제 8개월째 돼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부임해서 행복하지 않은 목사 어디 있고 행복하지 않은 교인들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다들 좋아하시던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기쁨이 오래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결혼 생활이 그 기쁨이 오래 가지 않아요. 많은 교회들이 또 많은 목사님들이 부임해서 당분간은 기쁘다가 그 기쁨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삶 가운데 이 기쁨이 오래 가는 것이죠. Everlasting 하는 기쁨, 천국 되길 소망한다. 오래 가지 않는 기쁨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3절 보실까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포도주가 떨어진 시점이 언제입니까? 예수님께서 그 가나 혼인잔치에 초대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2절 나와 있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우리에게 공감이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청하지 않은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청하지 않은, 예수님을 초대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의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예수님을 청해요. 그런데 포도주는 떨어지는 공동체가 적지 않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지는 가정이 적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모신다고 하는데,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는 하는데 기쁨이 없는 공동체가 있고요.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예수님이 그 혼인잔치의 주인이 되셔서 모든 것을 공급하시도록 주권을 내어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그 사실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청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 혼인잔치의 일들을 주관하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누구였죠? 그 혼인잔치의 주인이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주인이 되지 않고 내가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주인이 된다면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언제부터 이 포도주가 끊이지 않는 공급으로 이 혼인잔치를 채우게 됩니까? 예수님이 개입하시기 시작하시면서부터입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님을 초대했는데 그게 명목상의 초대예요. 이름만 안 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그 혼인잔치를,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주도하도록 내어드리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때 어느 공동체가 되었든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초대했습니까? 예수님을 개입시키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개입시키십시오. 어떻게요? 예수님이 주권자가 되셔서 주인 되셔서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도록 예수님을 개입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께 그 모임에 그 공동체의 호스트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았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자, 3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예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상한 이야기죠. 포도주가 떨어지면 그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주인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 예수님의 어머니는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호스트에게 말하지 않고 예수님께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영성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이 생겼습니까? 가정 가운데 기쁨이 떨어졌습니까? 예, 가장 중요한 일은 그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남편이 해결할 수도 없고요. 또 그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목사도 해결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문제를 예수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필요를 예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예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일인 줄 믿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예, 영락교회 기쁨이 끊이지 않는 천국 같은 공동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항상 이 모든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는 것이죠. 목회자도 자칫 실수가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가려고 합니다. 물론 사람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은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주님께 가져갈 수 있는 이 예수님의 어머니 이 마리아의 영성을 갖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까? 문제가 발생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 기쁨이 떨어졌습니까? 그렇다면 사람 먼저 찾지 말고 어떤 세상적인 방법 먼저 간구하지 말고 가장 먼저 예수님께 아뢰십시오. 이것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영성인 줄 믿습니다. 예. 어떤 어려움이 생길 때 가장 먼저 저를 찾는 것, 예. 이것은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먼저 여러분 주님 앞에 문제를 가져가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가장 먼저 주님께 모든 것을 가져가서 먼저 아뢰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을 여러분께 제시하실 것입니다. 예, 분명히 그러하실 것입니다. 그럼 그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 두 번째, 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우리가 해결해야 될, 우리가 해나가야 될 대처 방안입니다. 두 번째가 순종이죠. 첫 번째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처럼 주님께 문제를 맡겨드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하인들처럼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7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먼저 주님께 아뢰니까 주님께서 방법을 말씀하시잖아요. 예, 항아리가 있는데 여기에 물을 채우라. 이게 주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주님께 묻지 않았다면 이 방법을 강구하지 않았을 것이죠. 이것은 인간의 방법이 아니니까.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포도주를 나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주님께 묻지 않았다면 이 방법대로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 먼저 물었으니 주님께서 이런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인들이 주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돌 항아리 6에 물을 부으라. 그러면 포도주가 나올 것이다. 여러분, 순종은 무엇입니까? 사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순종은 무엇입니까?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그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고 내 생각에 이해되지 않아도 그 주님 뜻을 따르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순종은 내 이성이 이해해서 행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다. 주님 말씀하셨으니 순종하며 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할 때 우리는 결과를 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될 것입니다. 순종할 그 당시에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결과적으로 이것이 주님의 뜻이었고 이것이 진리였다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다 헤아릴 수 없어도 주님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순종이 이 떨어진 포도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 인간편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두 가지죠. 먼저 포도주가 떨어지면 주님께 가장 먼저 가져가라. 사람 먼저 의지하지 말고 가장 먼저 주님께 가져가라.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순종하라. 이해되지 않아도 주님 말씀하셨으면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라.
그러할 때 결과를 통하여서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 메시지를 마음에 깊이 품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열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떨어지지 않는 이 포도주의 기쁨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영락 공동체 가운데 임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 올 한 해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기쁨과 풍요의 공급처가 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유한한 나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무한한 주님을 의지함으로 떨어지지 않는 포도주와 같은 기쁨과 풍요를 누리는 진정한 복음이 실제되는 인생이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 가장 먼저 맡겨드리는 전적 의뢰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주님 말씀하셨기에 순종하는 전적인 순종으로 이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떨어지지 않는 포도주의 기쁨으로 충만한 천국이 될 수 있는 은혜로 살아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네. 믿음으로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